안녕하세요. 오늘 또 종합운동장, 제천 종합운동장에서 장거리주 했어요. 원래는 80바퀴 32,000미 하려고 했는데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3만 미만 하고 멈췄습니다. 그 대신 3만 미 하고 나서 100m 질주 5세트 했어요. 5세트 강하게 달려주고 1km 쿨다운까지 마쳤고, 지금 1km 쿨다운이 두 바퀴 반이다 보니까 지금 반 바퀴 걷고 있어요. 아침에 같이 훈련 시작했던 분들은 2만 미 정도 하고 가셨는데 저는 남아서 계속해서 3만 미까지만 했고요. 지금은 여기 남천 초등학교인 것 같아요. 남천 초등학교 배구부 선수들이 지금 와가지고 러닝을 하고 있네요. 오늘 훈련 잘했고요. 확실히 트랙 뺑뺑이 훈련은 지겨워, 지겨워. 그리고 계속 뺑뺑이를 도니까 오히려 로드에서 뛰는 것보다 이 곡선 구간 때문에 무릎도 아프고 그런 것 같아요. 왼무릎이. 같이 뛰셨던 서브3 주자이신 분이 뺑뺑이를 한쪽 방향으로만 계속 돌면 무릎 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 후반부부터는 10바퀴 정도의 방향을 바꾸긴 했거든요. 방향을 바꿔서 하니까 좀 덜한 것 같기도 해요. 아무튼 훈련 잘했고요. 다음 주는 일요일날 동계 마라톤 대회 있거든요.
서울에서 여의도에서 있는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 때문에 대회를 주최가 제대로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대회가 주최됐으면 좋겠어요. 코로나 바이러스 나발이고 저는 장거리 훈련을 하고 싶습니다. <laughs> 오늘 훈련 잘했고요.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바이.